주고 우리가 이 절대 지식은요 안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나만 알아야 시험을 치잖아요. 괜히 얘 가르쳐 줬더니 얘가 붙고 자기 떨어지면 분해서 어떡해요. 항상 이래왔거든요. 경쟁 체제에서 남을 눌러야 내가 이긴다는 세상으로 살아왔다 보니까 항상 시기 질투심만이 마음속에 가득하고, 그리고 쟤를 비난을 해서 욕하고 흉봐서 잘나는 놈은 항상 아시죠? 잘난 놈은 모난 돌이 정 맞는다고요. 결국은 걔를 무너뜨리게 하는데 모두가 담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뛰어난 인재가 나오지를 못해요. 그쵸? 얘가 똑똑하다 싶으면 다들 득닥같이 달려들어서 걔를 무너뜨리는 훈련만을 받아왔거든요. 그래야 내가 상대적으로 올라가니까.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올라가는 거지 다 도찐개찐 안에서 항상 올라가려고 그러면 짓밟히고 올라가려고 그러면 짓밟히면서 다 그 진흙탕 속에서 살고 있는 그러한 사회 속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것을 한 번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사실 융합교육이라는 강좌를 열면 그 지식 강좌 한 번 더 열으나 덜 열으냐, 애들 어차피 공부를 안 한다 싶으면 과감히 그 지식 빼버리고 그냥 이런 식의 체험을 하게 하면서 네가 배운 거를 나누고 공유해봐. 그러면 나눠주면 잃어버릴 것 같지만 더 커져. 이걸 체험을 시키는, 나눌수록 더 커져. 이것을 체험시키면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면서 배우고 가르치고 나누고 돕고, 그 배우는 게 쥐꼬리만한 내용이었던, 내가 원하는 내용이었던 아니었던 간에 이렇게 하면서 다른 사람을 위해 애쓰는 마음을 배우는 순간 이 아이들, 그 애쓰는 마음은 사실 교수님이 이 애들을 위해서 애쓰는 마음을 보여줄 때 아마 애들도 흉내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한 번도 보고 배운 적이 없는 거를 모방하고 흉내를 내려면 누군가 멘토는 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교수님은 멘토가 돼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소사이어티를 체험하는 아이들은 어디를 가나 자기가 이것을 하면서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럼 시기 질투에서 누구를 계속 끌어내림으로써 직장에서도 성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직장 안에서도 이 공동체를 만듦으로써 누군가 저 사람이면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저는 저 사람을 추천합니다. 라는 사람이 내가 될 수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 추천을 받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해요. 그거 아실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이 추천 대부분 안 받습니다. <laughs> 그쵸? 쟤 안 돼! 얘 안 돼! 이렇게 대부분 되죠.
그래서 융합교육의 핵심은요, 다른 거 다 아니고요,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진도 걱정하지 않고 교양 수업부터 아마 하시게 되면 전공까지 저는 충분히 간다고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전공 당연히 이렇게 훅 갈 수 있어요. 고개를 끄덕여 주셨는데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다음에 꼭 한번 그 롤모델 한번 제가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융합교육의 핵심은 내가 뭐 지식 가지고 있고 가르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도 이 아이의 생각을 발전할 수 있게끔 내가 안내자로 도와주는데, 이걸 도와줄 적에 내 스스로가 애쓰는 모습, 내가 바뀌는 모습, 내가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주인공은 학생들이지 교수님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지금도 그렇지만 주인공이 저 같죠? 예. 저만 떠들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전공 강의가 주인공과 다 바뀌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제가 이 교수법의 핵심은요, 학생의 생각을 들어야 돼요. 그런데 이게 있죠. 5분 듣고 1분 말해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애들 얘기 1분도 못 들어요. 이 멍청한 얘기를 내가 어디까지 들어야 돼? 이만큼 되게 괴롭죠. 그러고 나면 중요한 게 이 아이의 생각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거를 학문과 연결해. 예를 들면 어떤 아이는 제가 다문화 출신이라 다문화에 대한 생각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면 그 다문화와 건축을 예를 들면 연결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 아이의 본질을 학문과 연결해주면서 이 아이의 꿈을 길러나가게 해주려면 교수의 역량이 상당히 높아야 돼요. 실제로 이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융합을 하는 게 내 전공 가르치는 것보다 어려워요. 어렵다는 거 아셔야 돼요. 이게 쉬워서 배우시는 게 아니에요. 훨씬 고차원적인 교수 역량이 있어야지만 이것은 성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 이것을 내가 있는 학문과 어떻게 연결해 줄 것인지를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칭찬해 주셔야 돼요. 맨날 너는 왜 그따위로 생각하냐? 어? 너는 왜 그것밖에 생각을 못하냐? 이러시면 융합교육 교수법은 다 틀린 거예요. 이미. 물 건너갔어요. 지식교육이에요. 그냥. 이렇게 되는 것은 진정한 교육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어려워서 교수의 학문적 내공. 학문적 내공이 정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학생 생각을 확장해 주시면서 이 아이가 그 생각을 통해서 생각을 펼쳐나가다 보면 창의적인 생각이 나와요. 그 아이이기 때문에 만들어졌던 생각들, 그거를 교수님이 안내해 주시는 그러한 과정에 진행을 해주실 적에 중요한 것은 교수가 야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이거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입이 간질간질 하셔도 안 돼요. 그게 바로는 뭘 가르친 것 같은데 멀리 보면 아무것도 가르친 게 아니에요. 얘를 망쳐놓은 거예요. 얘가 하도록 일어서도록 만들어준 거예요. 그게 진정한 교육이죠. 이걸 우리는 전문용어로는 반응적 교수법, responsive teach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공부하셨으니까 전문 용어도 하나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교수님의 자질이 필요해요. 융합교육을 하시려면 내 자질 점검하셔야 되는데, 이 아이들의 멍청한 얘기 얼마나 들어야 되죠? 애들 얘기를 안 들으시고 나만 떠드는 것, 이거 땡입니다. 자, 인내심이 필요해요. 인내심이 없는 분, 조바심만 있으신 분, 이분은 융합교육을 못하십니다. 두 번째, 제가 가장 못했는데요. 저는 학생들의 얘기에 귀를 못 기울였어요. 제가 이거는 어떤 의미로는 이 수업이 여러분들한테 마음의 공감이 됐다면 그 이유는 제 고해성사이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제가 저질렀던 모든 악행과 모든 잘못을 여기서 고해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인내심이 없었고 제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했고 진짜 애들이 하는 얘기가 정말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가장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식주입 수업에서 한 발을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제 스스로. 그리고 또 그렇게 바꿨죠. 그런데 이제 제가 배워야 되는 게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공감하는 마음, 격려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셋이 없이는 스승으로서 제자를 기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야단치고 경직된 그 상황에서 야! 너 이따위로 해? 이거 틀렸잖아! 이래가면서 하는데 애들이 발표를 어떻게 해요? 덜덜덜덜 떨려서. <laughs> 그쵸? 발표 준비해왔다가도 다시 접을 거예요. 그러면 창의적인 생각이 안 돼요. 그래서 창의성, 이 아이의 생각을 격려해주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결국 내 인격 수양이 <laughs> 1번입니다. 내가 스승으로서의 인격이 만들어진 후에야 내 제자를 예뻐해주면서 이 제자가 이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농담이 아니라 좋은 스승 만나면 애들이 반짝반짝 빛나요. 예, 그게 애들이 워낙 타고나서라기보다 그 아이들을 인정해줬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융합교육의 궁극적인 목적은 당장 필요한 지식을 배워서 직업을 갖게 하는 것보다 조금만 더 멀리 봐서 창의성과 인성을 갖춘 사람을 기르는 것. 사실 이 답을 처음에 얘기했으면 너무 당연했을 것 같아요. 그쵸? 이건 많이 들어보신 얘기인데 제가 이렇게 책과 함께 풀어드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융합교육과 수업도 교수님하고 해보고, 이거는 이제 example은 다른 대학에서의 example도 이제 이렇게 교수님들이 사실을 연결하셔서 같이 discussion 하시고 진짜 막 반짝반짝 하시더라고요. 그 사례들 몇 가지를 좀 가져오긴 했지만 오늘은 교수님들과 이 작업을 못 해봐서 이런 건 이제 사례로 얘기해 준다면 같이 하기에 좋은데, 여러분들께서 불러주신다면 다시 한번 와서 진짜 우리 같이 만들어 보고 어떤 의미로는 수업하시는 것도 제가 들어가서 또 이렇게 멘토링도 좀 해드릴 수 있고 그러면서 멋진 어떤 그 수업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청하시기를, 예, 질문. 너무 감사합니다. 질문해 주셔서.
아니, 예, 죄송합니다. 제가. 근데 지금 그 교수님 말씀에 100% 동감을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우리는 이런 교육을 사실은 했어야 돼. 이번에 이런 교육을 듣고 싶고 왔는데 다음에는 이거 가지고 꼭 만드세요.
내년 교육 반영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저희들이 이제 잘 아시처럼 폴리텍 대학은 현장 교육, 현장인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교육하고 현장에 있는 기술하고 mismatch가 되면 안 되니까 그거 하게 돼서 이제 우리가 고민도 하고 하는데 우리가 하는 것은 융합이 어떻게 이거를 할 건가 하는데 생각은 엄청 있는데 방법을 몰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교수님 생각에 이제 아까 전에 말씀 이제 기름을 이제 붙여줬는데 이 방법을 좀 알려줬으면 이제 그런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사실은 제가 계속 고민했던 게 외국에서는 수학이 인문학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인문학에 있고 그 다음에 수학이 좀 깊어지면 신학이 되고 신학이 깊어지면 철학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맞습니다.
내 과목이
저랑, 예, 정확히
더 깊이 들어가면 내 반도체 전공이었거든요.
반도체셨어요?
반도체를 지금 학과를 하고 있는데 그게 더 이거 융합이 하면 어떻게 할까 하는데 저는 오늘 들으면서 나이 먹어서 그런지 좀 어렵다는 생각도 좀 조금씩 들어요. 두려움이 들어요.
아닙니다. 저는 교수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인문학이 더 됩니다. 이게 젊은 분들은 약간 자기 전공에 대한 중요성을 훨씬 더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나이가 들다 보면 오히려 이 내 모든 학문이 인문학과 통해 있다는 거를 본질적으로 깨우치시고 계실 거고, 지금 정확한 얘기를 하셨거든요. 수학과 철학의 관계, 인문학, 이게 본질이 같아요. 그래서 저 교수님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들고 같이 만들어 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융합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주 중요한 얘기 해주셨고요. 아, 그 아이들이 실제해 나가는 그 실천적인 그 뭐라 그러죠? 그 지금 그 폴리텍 대학의 그 아이들의 교육에 이거를 잘 집어넣는 시도가 저는 가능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전공 가르치는 시간도 부족하고 사실.
맞아요.
그러니까 많이 포기를 해야 되는데 포기하는 것이 맞을까? 내가 연구소가 될까? 그 부분이 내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 둘을 잡는 거, 두 토끼를 잡는 거. 네.
교수님, 저는 새로운 다른 의견 하나 얘기하고 싶은데요.
네. 네네.
이 폴리텍 대학을 리드하는 사람들이 이런 융합에 대한 인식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영어 선생을 하다가 다시 이공계로 가서 폴리텍 대학에 있는 그런 케이스인데,
오, 인문학과 저기 이공학을 다 가지고 계세요.
제가 지금 그 직장에서 불편한 것이 대전 같은 데는 그 정부 연구소가 59개나 있잖아요.
네.
그럼 애들 가장 기본적인 군대에서 교육을 도와주려면 표준교육원에 가서 그 박사들한테 모든 기본 교육을 쫙 스터디를 하고 와서 이제 시작을 해요.
네.
근데 이제 그 주변에서 막 이런 태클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뭐 수업 가르치기 싫으니까 그런다, 뭘 하지를 못해요.
시기 질투. <laughs> 네.
근데 또 학생들이 막 그 언어를 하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 기기 C 언어라고. 그럼 제가 이제 기계연구원의 전문가들하고 또 매치를 해줘요. 왜냐면 제가 그쪽이 부족하니까 내 전공은 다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수업하는 방식을 저는 첫 시간에 학생들한테 방식을 다 정해요. 분할을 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제목을 보고 그걸 파워포인트로 발표를 한 10분, 20분 시키고 제가 이제 수업을 4시간 진행을 해요. 근데 이제 그거조차도 자꾸 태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가르치느냐?
아니 왜 학생이 수업을 하게 만드냐 교수가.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융합이라는, 아니 저는 학습을 이렇게 반복에 의해서 그걸 기억력을 높이기 위해서 제 방법을 쓰는데, 제 직장에서는 제가 돈키호테가 되고 제 방식이 이상하다고 이런 그 태클들이 결과적으로는 못하게 만들어요.
아니, 그건 맞는데 학생이 수업해야 되는데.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융합이라는, 지금 4차 산업은 융합 아닙니까? 이 자체가 이제 융합인데 4차 산업이 그 융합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는 폴리텍 대학이 자격증 많이 따고 취업 많이 시키는 걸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네.
자격증이 중요한 게 아닌데 창의성이 중요한데 4차 산업 시대에는 자격증 1000개 따도 소용이 없고 내가 그것을 융합해서 나가야 되는 그 세상인데, 그러면 폴리텍 대학 이사장부터 시작해서 리더들한테 그런 의식 전환이 필요하고, 또 한 가지는 교수님의 이 생각을 부모들한테도 좀 어떻게 전달을 해서 지금 부모들이 학교까지 쫓아와서 뭐 이 관여하는 세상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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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아요. 확보. 네, 맞습니다.
학생들도 지금 뭐라고 말만 하면 그냥 막 바로 청와대 어디 올려가지고, 예, <laughs> 신문고.
국민신문고요. 아, 이게 동네북이에요. 저도 정말.
그래서 지금 지도하면서 굉장히 애로사항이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케이스인데 제가 미술도 하고 음악도 하고 막 그 엔지니어도 하고 다양하게 사람들을 만나고 있다 보니까 남들이 볼 때는 돈키호테죠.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애들한테 모든 것을 이렇게 전달해주고 싶은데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어서 저희 폴리텍 대학 리더들한테 이런 그 교양 과목을 많이 넣어서 융합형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자격증보다는 그런 제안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이거, 그쵸.
교수들도 중요하지만 학장, 이사장들 교육 좀 한번 시켰으면 좋겠어요.
그걸 저한테 얘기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여기서 건의하셔가지고 이사장님도 아, 하실 건가요?
네, 제가 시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교수님, 이 강의 내년에 꼭 개설해 주세요.
아, 내년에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런 강의를 해야지.
<laughs> 아유, 아니 근데 제가
내년도
시간을 좀 내주세요.
강의를 듣고 싶어요.
시간.
여기에 2시간이 적다 이거 아니야?
한번. 네.
아, 그래요. 이따가 참
고민 좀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명함, 네, 네네.
이렇게 명함 드릴까요?
그냥
저 점심 여기서 먹고 갈 겁니다.
아,
<laughs> 아, 이렇게 정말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반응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시고.
워낙에 50분에 끝내달라고 요청이 있었는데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